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시를 듭니다. 물생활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대상이 될 수 있는 상황. 정전이 났을 때 물고기는 안 죽어요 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는 분들 계신가요? 정전이 나서 물고기가 죽었다라는 얘기 가끔은 들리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자, 정전이 났다 가정할 시 여러분 자신이나 가족 중에 누구 하나 어항과 같이 있다면 간단합니다. 자, 답을 알려드립니다. 스펀지나 측면 여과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체 없이 어항에서 빼낼 것. 상면 일시 측면과 연결되었다면 측면은 무조건 빼는 겁니다. 외부와 스펀지 조합이라면 스펀지는 빼는 겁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더는 해결이 없습니다. 다만 스스로가 찜찜하다, 제 얘기가 믿음이 안 간다면 다른 물통에다 어항물을 뺀다. 그리고 고기를 빼서 넣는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결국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답은 마찬가지입니다. 단, 이 부분에서 예외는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고기가 자가독소가 있는 경우, 예를 들어 코리 중에 그런 녀석들이 있지요. 또 하나는 평상시 과밀로 운영하신 분들은 죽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건전지를 이용한 휴대용 기포기 하나쯤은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왜 이런 확신을 가질까요? 답은 바로 물봉달입니다. 택배 같은 경우 최장 24시간 내외입니다. 기타 물봉달도 서너 시간 내외로 물반 공기 반 있는 비닐봉투에 담겨져 옵니다. 여러분들 물봉달의 환경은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럼에도 고기가 죽지 않았다. 이 부분에서 답은 나온 겁니다. 산소 결핍으로 죽었다 아니겠죠? 바로 슬러지입니다. 그런 이유로 제가 지난 시간에 올린 도식을 생각하십시오. 도식을 보시면 스펀지와 측면은 정화조 기능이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정전일시 무조건 빼야 합니다. 참고로 스펀지를 쓰시는데 슈림프를 준다고 잠깐 전원을 끄시는 분들, 이 부분 좋은 습관인 건 맞는데 3분 이상 꺼놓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스펀지에 압이 풀려서 슬러지가 나오는 상황. 의외로 이런 이유로 죽는 건데 갑자기 죽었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어쨌든 우리들은 정전이 나서 물고기가 죽는다, 그런 거 없습니다. 나아가 산소 결핍으로 죽었다. 길게 보면 이유가 되지만 정전 몇 시간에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자꾸 놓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시 도식을 올립니다. 참고로 지난 시간에 버블이나 유동성은 여과기로서 예외로 둔다 했습니다.
나아가 댓글 중에 역저면이 나왔기에 도식으로 간단하게 댓글에 대한 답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역저면 끝에다 물음표를 붙입니다. 여과재 혹은 바닥재라고 어느 한쪽을 편들기 애매합니다. 어느 한쪽을 편드는 순간 그게 단점으로 보이는 겁니다. 또 하나 역저면에서는 고기와 수초의 제한이 일부 있습니다. 그리고 버블과 유동성에서는 출수구 뒤에 여과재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에서 여과 효율이 떨어지는 것이고 여과기가 되려 어항의 목적에 반하는 부분이 일부 있어서 저는 예외로 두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과재는 말 그대로 필터링입니다. 오염물을 거르거나 물고 있어야 합니다. 자, 제 답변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왜 저면의 두께를 키웠는지 단순하게 정화조의 용량을 늘린다가 아닌 또 다른 이유를 설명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